<clears throat> 네, 날아라 쥐돌이 다시 한번 친구대전. 블루곰, 비엘유이곰, 비아이유이곰 이분과 친구대전 한번 하겠습니다. 니퍼트랑 하네요. 자, 블루곰이랑 그냥 곰님이라고 할게요. 어, 이분하고 게임을 하겠고요. 음, 봅시다. 지금 이번 이월달 이벤트는 좀 쉬운 것 같아요. 많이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월 마지막 두 번째 이벤트는 저는 하나도 몇 개 못했거든요. 이월 이벤트는 금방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니퍼트 빨간 카드 한번 봅시다. 강정호, 장성호, 양의지 봅시다. 몇 점까지 낼 수 있을까? 이러면 못 내요, 점수를. 네. 잘 맞은 타구. 삼진. 민병헌.
지금 공은요, 어떤 타자가 와도 칠 수 없었을 겁니다.
커브. 볼. 무사 이 루네요. 어우, 삼진. <clears throat> 자, 삼진 잡았고요. 강정호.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음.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우측 플라이볼. 관중석 쪽 파울.
커브.
투구를 준비합니다. 센터 쪽
높게 뜨는 공, 이거 안타성인데? 어이구.
송구를 송구합니다. 홈팀 주저 있는 상황에서 점수차를 좁힙니다. 구 번 타자
자, 투아웃 이 루. 이 회 말.
입장에선 이 선수의 출루를 막을 필요가 있겠어요.
당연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가 끝 강하게 칩니다.
어우, 좋아요.
잡습니다. 좋은 수비. 오 번 타자
홍현우.
자, 이 선수같이 공을 잘 보는 송구하기 좋은 선수에게는 공 하나하나에 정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웃이네요.
주자 뜁니다만 원정팀 점점 점수차를 벌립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사 주자 일, 이 루.
자, 히메네스 삼 회.
투구를 준비합니다. 이 루간 넘어갑니다.
아, 안타.
나옵니다. 안타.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요.
이용규도 있네요.
이걸 만들어내네요.
정말 대...
원정팀 득점으로 더욱더 앞서갑니다. 타석에 구 번 타자 들어갑니다. 칸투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초구 일 루 쪽 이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와, 얄밉게 걸어가 이제.
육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자, 윤석민도 있고요.
일 사 주자 일, 삼 루 상황. 공을 뿌립니다. 이 루간 땅볼 안타입니다. 이 루로 송구. 원정팀 득점으로 추격을 저지합니다. 타석에 칠 번 타자 들어갑니다. 이재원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상황. 초구 파울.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납니다.
타자가 지금 투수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있는데, 자, 공을 끝까지.
슬라이더가 좋네요. 어우, 홈런.
떴습니다. 강한 타구 큽니다. 우측으로 쭉쭉 날아갑니다. 쓰리런.
자, 체중을 제대로 실었기 때문에 저런 장타가 나오는데요. 본인이 노리고 있지 않더라도 저런 공이 들어오면 동물적으로 반응을 보이거든요.
어, 그레이싱어도 있어요. 좋은 투수는 많아요, 진짜. 보니까
투수 와인드업.
아직 카드가 그래서 그렇지.
일 루 쪽 흘러갑니다. 일 루수 처리합니다. 아웃. 팔 번 타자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일 루쪽 흘러갑니다. 일 루수가 잡습니다.
또, 또 더블아웃이야?
세이프.
아, 다행히.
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칸투 주자
자, 칸투 한번 보여줘.
일 루간 흘러갑니다.
음, 이런 거 말고.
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대호.
이대호
어우, 구 대 이대호네요.
이천육 년, 이천십 년 트리플 크라운 이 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삼 루수 잡았습니다. 홈팀 득점으로 분위기를 전환시킵니다. 오 번 타자 장성호 일 사 주자 삼 루. 투수가 투구합니다. 이 루간 유격수 잡습니다. 아웃. 구 번 타자 민병헌 이 사의 주자 삼 루 상황.
장성호, 민병헌.
투구를 준비합니다. 스트라이크 판정.
자, 투수 좀 바꿔볼까요?
감독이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투수가 교체돼 내려가는군요. 중간 계투 번영 이 구 내리꽂힙니다. 스트라이크.
아우, 좋아요. 삼 구 삼진.
좋은 공을 던지네요.
원정팀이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공수가 교대됩니다. 타석에 사 번 타자
이대진도 있어요.
전력 질주, 정신력이 좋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기대가 됩니다.
오, 좋네요. 다 선발 투수 카드가 많이 없어서 선발을 중계로 돌리는 중인 것 같은데,
파울이네요. 원스트라이크입니다.
음, 그래도 좋은 선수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내야로 송구쇼로 타구
아유, 너무 높게 떴다.
유격수가 해결합니다.
자, 투아웃 이 루.
타석의 칠 번 타자 강정호, 투아웃 주자 이성환. 투수 공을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스트라이크 상황. 공을 뿌립니다. 볼을 골라냈습니다.
투수 좀 의도적으로 볼을 던진 것 같은데요. 타자가 속진 않네요.
자, 슬라이더로
사 구 삼진입니다.
아웃.
투수가 집중력이 좋습니다.
삼진. 자, 투아웃 일, 이 루 공격 기회.
삼 번 타자 이 사 주자 이성환. 초구 강하게 칩니다.
어, 오, 안타.
좌측
타자가 침착하게 잘 때려냈죠.
원정팀 득점하며 리드를 지켜나갑니다.
선발 전원 안타에 양준혁입니다.
아, 이 선수 스윙을 기대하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와, 사 구 삼 루타 사 구 홈런 플라이.
자, 스윙이 정말 일품이거든요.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투수 던짐 잘 맞았습니다.
어허, 또 안타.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원정팀 득점하며 리드를 지켜나갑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선수를 교체할 생각인가요?
자, 홈런을 많이 쳤으니까 음, 김성래 선수로.
감독이 타자 교체를 지시합니다. 김성래.
이 선수의 활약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초구 좌측 높이 뜨고 맙니다.
높게 뜨는, 아이, 아웃이다.
좌익수 손쉽게 잡아냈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곰님하고 친구 대전을 마쳤습니다.
원정팀 경기를 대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경기는 여기까지 김진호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무과금이면 시간 투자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저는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